왜 정치만 하면 사람이 다 이상해지는지 모르겠네. 프로파일러에서 대파뿌리로 변신한 이수정이 이번엔 김문수를 조롱하다 곧바로 태세 전환을 해버렸는디.
법원에서 김문수의 가처분 기각 결정이 나오자마자 이수정이 기다렸다는 듯 김문수를 조롱합니다.
다 기각이네. 어떡하냐 문수야.
문수야!
조롱합니다.
예.
그런데 김문수로 다시 또 후보가 바뀌었죠.
바뀌었죠?
그러자 바로 태세 전환하십니다.
가처분 심판으로 대선 후보도 내지 못할 뻔한 상황을 당원분들의 열망이 탈출구를 찾아주셨습니다.
탈출구.
경의를 표합니다. 이제 우리의 과제는 꼭 대선에서 승리하여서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일입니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와.
기회주의의 자유를 지키는 길입니다, 이게.
아, 와.
저는 뭐 국민의힘이 보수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그냥 기회주의 정당입니다.
그러니까
권력이 있는 곳에 줄 서고 불나방 같은 사람들의 모임이다.
이거 창피했는지
정확합니다.
그런 생각이 듭니다.
욕.
추잡해져버린 이수정의 실체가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영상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립니다.